와. 자, 이리 와. 볼 처음에 딱 켜고, 캐다 치고, 캐다 치고, 캐다 치고, 캐다 치고. 자, 이리 와봐. 그래서
Push the thing.
올라와서 켜. 올라와서 켜는데 초가 두 개가 있으면 안쪽부터 바깥쪽. 오케이?
You have to lit the inside candle first.
Inside, outside.
Yeah. Outside is when it's the table side.
자, 그러면 이제 다시 이제 갖고, 자, 이쪽 와. 바로 한 칸 더 올라가. Inside, outside. 오케이? 자, 그러면 다 켰으면 이제 이걸 내리고 와. 이걸 내리고. 그렇지. 내리고. 하면 인사하고 들어가는 거야. 알았지? 자, 끌 때는 이제 이걸로 끄는 거야. 이걸로. 이리 와. 끌 때도 항상 east 초부터 끄고, 끄고. 올라와. 올라왔고, 초를 끌 때는 어디서부터 꺼야 되겠어? 바깥쪽에서 outside부터 inside로. 자, 한 개. 이거 할 때 조금, 자, 초를 좀 옆으로도 이렇게 이게 잘 안 되니까 이거 조금 비치하고 이걸 잘 덮어야 돼. 이렇게. 이렇게 덮으면 안 꺼진다. 잘 이렇게 덮고 덮고 이쪽 오, 오, 그렇지. 하고, 자, 인사 딱 들어가고, 딱 뒤쪽으로 오는 거야. 이리 와. 자, 여기, 여기.
소복사.
자, 너희들이 자, 성가대에서 야, 입당 성가를 시작하면, 자, 기도손, 기도손. 입당 성가를 시작하면, 자, 천천히 와. 같이 천천히 와. 자, 여기까지. 자, 잘 봐. 여기는 항상 신부님 자리고, 너희들 자리 여기야. 여기. 이 라인, 자, 여기 봐. 여기 라인, 이쪽 라인, 자, 여기, 여기까지. 어디까지 서라고? 너희들 라인은 여기야, 여기. 오케이? 여기 라인. 그러면 딱 인사. 인사. 조금 기다려. 우리를 waiting. 신부님 먼저 가면 너희들 따라와. 옆으로. 옆으로.
바로 올라와. 그렇지. 그렇지. 자, 옆에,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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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딱 이쪽으로 딱 서. 자, 여기. 산쪽으로 딱 서고. 자, 여기 봐. 조금 제대 조금 떨어지고, 조금 떨어지고. 자, 여기 봐. 딱 제대 인사하고, 신부님이 먼저 올라오면 너희들 따라 올라와갖고 딱 제대 옆으로 딱 서는 거야. 알았지? 알았지? 너희들 다 같이 얘기 봐. 밑에 보지 말고. 그러면 제대 오면 신부님 같이 딱 인사. 같이 딱 인사하는 거야. 자, 미사는 크게 네 부분으로 되어 있다고 해서 네 부분. 시작, beginning. 그 다음에 말씀의 전례, word, 말씀의 전례. 그 다음에 Eucharist, 성찬의 전례. 그 다음에 마친 예식. 네 부분. 오케이, 네 부분으로 되어 있는 거야. 자, 항상 제대 있을 때는 기도서 어떻게 되겠어? 지금 일 안에서 딱 항상 딱 이렇게. 응? 너희들 신자들이 다 보고 있어. 이 제대에 올라올 수 있는 사람은 신부님, 그리고 복사, 그리고 독사하는 사람. 여기밖에 못 올라와. 그렇지야? 이게 아무나 올라온 곳이 아니야. 아주 거룩한 곳이야. 오케이? 그래서 딱 항상 제대만 딱 바라보고 신자 절대 바라보지 말고 딱 이게 봐. 이게 집중해야 돼. 알겠지? 어디만 바라봐야 된다? 신부님만 바라봐야 돼. 저 보지 말고. 자, 그리고 성호경. 자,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시작 예식하는 거야. 다 일반 미사하고 똑같아. 그 다음에 자, 만약에 자리에 앉는다 치자. 옆으로 가봐. 옆으로. 원래 자리가 있을 거야, 옆에. 밑으로. 자, 기도소. 복사는 한 팀이야. 그래서 복사 앉을 때 어떻게 앉으라 했지? Same time. 같이 앉고, 같이 서고, 같이 앉고, 같이 서고, 항상. 오케이? 딴 건 다 똑같아. 딴 건 다 똑같고. 앉아있을 때는 어떻게 앉아있으라 했지? 손을 모으고, 손을 딱 모으고 앉아있으라고 했어. 자, 그 다음에, 자, beginning이 끝나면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말씀의 전례가 시작된 거야. 자, 그러면 1독서, 화답송, 2독서, 알렐루야. 자, 해설자가, 자, 모두 일어나시어 알렐루야의 노래하겠습니다. 알렐루야 하면, 자, 알렐루야 할 때 신부님이 가운데로 오고 너희들은 너희들 자리에서, 자, 알렐루야 여기 봐. 자, 인사. 신부 따라서 제대 안 올라와도 돼. 너희들 너희들 자리에서 이렇게 제대를 보고 인사하면 돼. 알겠지?
네.
어디 보고 인사한다?
세대.
언제 때?
알렐루야, 알렐루야. 자, 인사 딱 하고. 자, 여기 봐. 대복사는 와서 바로 여기에 서면 돼. 대복사 자리. 대복사, 소복사는 이리 와. 소복사는, 자, 잠깐, 여기 봐. 자, 대복사 자리. 자, 너희들 turn around 돌아, 여기 봐. 자, 너희들도 여기 소복사에 설 수 있으니까, 소복사는, 자, 내려와. 소복사는 저리 돌지 말고, 자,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일렬 일자로 와갖고, 제대 가운데 인사하고, 자, 옆에 딱 서는 거야. 옆에 여기. 소복사. 딱. 여기 소복사. 이렇게. 여기 대복사, 여기 소복사. 소복사는 항상 제대를 전할 때 어떻게 한다? 제대 인사하고 이게 오는 거. 오케이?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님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할 때, 자, 처음에 어디 하랬지? 이마, 주님, 입술, 영광, 근데 가슴 받으소서. 자, 그러면 복음을 읽고 나면, 자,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자, 이게 대복사. 자, 일렬로, 소복사, 다시 소복사. 자, 이리 와. 자, 소복사 뒤로 따라와. 소복사 따라와. 가운데 인사하고. 자, 소복사 이쪽으로, 뒤쪽으로 가지 말고, 다 여기. 자, 올라와. 이쪽으로 와. 딱 서. 이게 딱 서. 여기 이리 와. 일렬로 딱 서. 자, 서로 딱 바라보고 딱 같이 앉는 거야. 알았지? 자, 항상 복사는 한 팀이야. 따로 움직이면 안 돼. 알았지? 자, 그리고 이제 사도신경 하고 나면 예물봉헌. 자, 예물봉헌. 자, 예물봉헌 뒤에서 두 분이 오시지. 자, 앞으로 딱 나와봐. 예물봉헌. 자, 예물봉헌 옆으로 딱 서봐. 옆으로 쭉, 옆으로 딱 서봐. 쭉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딱 서봐. 예물봉헌. 자, 이게 봐. 자, 이게 라인이 이게야. 자, 두 사람. 그럼 이제 뒤에서 어르신들이, 자, 이 성화, 이거 뭐라고 했지? 성합. 이거는 포도주. 포도주. 자, 그러면 자, 두 번 다 쳐서 이렇게 잡으세요. 자, 그러면 자, 이게 봐. 인사 같이 인사하고, 자, 성합. 자, 성합을 잡을 때는 이렇게 잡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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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렇지. 포도주.
항상 포도주는 잡을 때 항상 신부님 갖다 줄 때 이렇게 갖다 주는 거야, 이렇게. 오케이? 자, 그러면 인사. 이게 봐. 자, 그러면 자, 복사들은 자, 이쪽으로 가는 거야. 와갖고 자, 이리 와. 성합을 가지고 온 사람은 바로 와갖고 <clears throat> 놓고 인사 하고, 소복사는 성작을 이걸 들고 오는 거야. 성작도 잡을 때 어떻게 잡느냐? 자, 항상 이렇게. 어떻게 잡는다? 항상 이렇게. 자, 잡으면 가지고 와, 이쪽으로 놓고 인사. 자, 항상 가고. 자, 이리 와. 아까 대복사 한준이 이리 와. 대복사는 포도주, 소복사는 물 들고 오는 거야. 자, 이리 와. 가지고 와. 인사. 신부님이 자, 포도주. 여기 봐. 여기 봐. 물 딱 붓고 인사. 자, 갖다 놓고. 자, 그리고 뚜껑을 닫아놔야 돼. 여기 봐. 대복사는 물, 소복사는 수건이야. 자, 이리 와. 인사. 자, 물부터 치고. 자, 인사. 자, 갖다 놓고. 자, 소복사, 대복사 분명히 구분 잘 봐. 알았지? 항상 대복사 이쪽 자리, 소복사 이쪽 자리. 신자분들이 예물 봉헌 하러 오지. 예물. 자, 예물 다 끝나고 나면, 예물 다 끝나고 해설자분이 자, 이걸 다 치우고 나면, 자, 예물 봉헌 다 끝나면, 자, 가운데 인사하고, 자, 바로 제대로 올라가고, 대복사는 바로 제대로 올라와. 여기로 딱 서. 그렇지. 대복사 바로 제대로 올라오고, 제대로. 대복사 자리 소복사, 그리고 대복사는 성합을 갖다 놓고, 그 다음에 소복사는, 자, 소복사는 사람 이 성작 이걸 들고 갖다 놓고, 그 다음에 대복사는 포도주, 소복사 물 오고, 그 다음에 대복사 손에 물 부는 거, 그 다음에 소복사는 수건 들고 오고. 알겠지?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세 번째 거룩하시도다 할 때 물을 붓는 거야. 자, 물을 붓고 이제 종을 딱 빼는 거야. 딱 들어. 자, 여기 봐, 종. 자, 처음에 한 번이야, 신부님이. 자, 성령의 힘으로 딱 이 팔을 이렇게 펴면 한번, 자, 그 다음에 신부님이 이제 성체를 올릴 때, 자, 성체 올릴 때, 자, 이 올릴 때, 한 번 치고, 한 번, 두 번, 세 번. 오케이? 그 다음에 저 성작을 올릴 때, 한 번, 두 번, 세 번. 빨리 치면 안 돼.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그리고 마지막에 또 한 번은 언제 치냐? 하나님의 어린 양, 하나님의 어린 양, 하나님의 어린 양 할 때, 세 번째 하나님 할 때 무릎 꿇고 신부님이 성체하고 성혈을 모시면 한 번 또 치고, 자, 종을 다 치고 나면 바로 일어나갖고, 일어나. 자, 일어나. 바로, 자, 바로 일어나갖고 너희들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자, 이리 와. 자, 이거 와갖고 너희들 두 줄로 서, 두 줄로. 두 줄로. 신부님이 성체하고 성혈을 모시면 바로 너희들 일어나갖고 밑으로 내려와야 돼. 알았지? 알겠어?
네.
자, 소복사는 뭘 하느냐? 신부님이 저게 젤리통 있지? 소복사는 젤리통을 들고 와갖고 신부님 뒤로 대복사를 주는 거야. 알았지? 소복사가. 오케이? 자, 내려오면, 자, 인사. 자, 그리스도의 몸. 자, 옆에 서고, 그리스도의 몸. 자, 옆에 서고, 그리스도의 몸. 옆에 서고, 그리스도의 몸. 자, 옆에 서고, 그리스도의 몸. 옆에 다 서고, 그리스도의 몸. 옆에 서고, 그리스도의 몸. 옆에 서고, 그리스도의 몸. 옆에 딱 서고. 자, 아멘 정확하게 하고. 자, 너희들 선 라인 여기야, 여기. 여기 봐. 자, 인생은 줄이야. 줄 잘 서야 돼. 줄 딱 맞춰야 돼. 인생은 줄이야. 딱 서고. 여기 봐. 자, 이제 마지막 사람 영성체 주고 나면 이제 끝났지. 그러면 이제 끝나면 너희들 이 젤리통을 들고 둘이 따라와. 이리 와. 소복사, 대복사 이리 와. 이리 와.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자, 젤리통을 여기다 이게 놓고, 너 젤리통 이게 놓고. 자, 여기 딱 있어. 자, 기다리고 있어. 자, 이게 항상 신부님을 항상 바라봐. 자, 이게 봐. 젤리통 갖다 놓고 신부님 딱 봐. 그러면 신부님이 자, 이래 해갖고 성함을 갖다 놓을 거야. 성함을 갖다 놓으면, 자, 만약 대복사 신부님이 이거 성함을 딱 갖다 놓으면 이거 인사. 자, 갖다 놓고. 자, 그 다음에 소복사는 물을 들고 온 거야. 물, water. 그렇지, water. 이리 와. 자, 자, 빼. 항상 올 때 이거 빼갖고 와야 돼. 항상 물을 가져올 때는 신부님이 들기 편하게 항상 이렇게. 오케이? 딱 이렇게 들고 오면 신부님이 딱 붓고 딱 주고 나면 또 인사 딱 하고. 그리고 자, 그 다음에 또 대복사 성작 인사 딱 잡고 바로 놓고. 그렇지. 그리고 나면 자, 소복사는 자, 여기서 다 끝나면 자, 다시 소복사는 밑으로 내려가 갖고 자, 이쪽으로 와. 제대로 숭에 돌아가지 말고 잠시만. 자, 소복사는 또 내려와 갖고 자, 줄, 딱 줄, 인생의 줄이야. 인사. 자, 일로 와갖고 힘 딱 주고. 자, 일로 와갖고 자, 제대 옆으로. 대복사 제대 옆으로. 자, 항상 이렇게 되는 거야. 그 다음에 마친 강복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자, 강복을 받을 때는 항상 강복을 받을 때는 고개를 딱 숙이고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이 모든 강복에서 아멘. 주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면 인사 딱 하고 제대 같이 인사하고 자, 내려와. 자, 줄, 딱 여기 줄, 여기 딱 줄. 자, 줄. 자, 인사 하고 나면 자, 두 명 퇴장이야. 자, 두 명씩, 두 줄씩 천천히 두 줄씩, 두 줄씩, 두 줄씩. 자. 대복사 소복사 자리야. 알았지? 자, 인사. 인사하면 자, 가면서 가을을 강복하소서, 가을을 강복하소서, 가을을 강복하소서, 가을을 강복하소서, 가을을 강복하소서 하고 자, 이리 와. 그 다음에 자, 너희들이 이제 초를 끄는 거야. 소복사가 초 끄는 거야. 들어봐. 자, 하고 나 안수를 받고 나면 소복사가 나와. 이리 와. 소복사, 대복사 나와. 이리 와. 나오는 거야. 그리고 안쪽부터 바깥쪽. 자, 안쪽부터 바깥쪽. 자, 다 끄고 나면 자, 이리 와. 인사. 자, 다시 들어가는 거야. 이리 와. 들어와.
자, 이리 와. 복사 친구들 빨리 해. 성작이야. Chalice 성작. 자, 이거는 성반, 성반, 성체 덮개, 성체 덮개. 보통 성체를 이렇게 덮어놓으니까 이것도 성반이야. 형태가 달라서 그렇지. 이것도 뭐라고? 성반, 성반. 자, 이 흰색 천을 이거는 제대포라고 해. 제대 위에 깔려있는 것 때문에 제대포. 이거는 성체포, 성체포. 이거는 성작수건. 성작의 형태가 다 달라. 이거는 뭐라 할까?
성합.
그렇지. 성합, 성합, 성합. 이 뭐라고?
성하.
성합. 이거
성자.
이거
성반.
반, 성반. 이거는 성수, 통.
What is 성?
Holy water를 갖고 우리 매주가 이렇게 뿌리잖아, 이렇게.
Holy cup.
이거를 성체통. 뭐라고?
성체통. 성체통.
자, 이거는
초. 초.
이거 무슨 초야?
성초.
이거는 행렬용 초. 행렬. 행렬할 때만, 대축일 때만 이거 쓰잖아. 이거 들고 있잖아, 이렇게. 이 뭐라고? 행렬용 초. 행렬할 때 쓰는 초. 자, 이거를 향.
향합. 향.
이거 향, 향합.
향합. 향합.
향, 향합. 이로. 자, 이렇게. 이렇게. 밑에 이렇게 있는 거야, 이렇게. 짧게 잡아요, 짧게. 짧게. 그리고 손을 이렇게 밀어야지, 이렇게. 이렇게 밀어야지, 손을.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천천히. 이렇게 들면 어떻게 되겠어?
어디 아들의.
그렇지. 자, 너 이 잘못하면 너 손, 어이구, 손에 떨어진다. 그래서 항상 이렇게 잘 돼, 이렇게, 딱 이렇게. 이 삐딱이 들면 손에 이 천둥 떨어져. 그렇기 때문에 이게 딱 힘주고, 딱 들어봐봐. 이렇게, 그렇지. 너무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